동평중 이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 각지 민요를 배워보는 그 두 번째 시간. 오늘 배울 민요는 경기민요 경복궁 타령입니다. 경복궁 타령을 본격적으로 배우기 앞서서 경복궁 타령에 얽힌 역사적 사건에 대해 먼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복궁은 조선의 궁궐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법궁으로 천삼백구십오 년 처음 세웠는데요. 하지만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으로 불탄 이후 선조가 다시 지으려 했으나 신하들의 반대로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이궁이었던 창덕궁을 재건해 법궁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경복궁은 이백칠십여 년 동안 폐허로 남아있게 되었는데요. 흥선대원군은 오랜 세도정치로 약화된 왕실의 위엄을 되찾고 조선 개국 초기와 같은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기 위해 경복궁 중건에 힘쓰게 됩니다. 하지만 막대한 공사 비용이 문제였는데요. 국가의 세금만으로는 충당할 수 없었고 신정왕후가 내탕금 십만 냥을 내렸지만 터무니없이 부족했습니다. 이에 중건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원납전이라는 기부금을 걷었는데요. 처음엔 여유 있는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내는 것이었는데 나중엔 빈부를 따지지 않고 집집마다 강제로 거두었습니다. 이에 자발적으로 내는 돈이 아닌 원망하며 바치는 돈이라는 뜻의 원납전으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또 원납전 일만 냥을 내면 평민에게도 벼슬을 주고 십만 냥을 내면 수령까지 시켜주는 등 문제가 많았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원납전 징수로도 비용이 부족하자 당백전이라는 화폐를 발행했는데요. 당백전은 당시 사용하던 상평통보의 백 배의 가치를 가지는 고액의 화폐로 시중에 나오자 물가가 치솟는 등 백성들의 생활을 어렵게 했습니다. 이렇게 화폐 정책이 실패하고 중건 도중에 화재로 경복궁 팔백삼십여 칸이 타버리는 등의 어려움 속에서도 흥선대원군은 경복궁 중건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무슨 일이 있어도 경복궁을 완공해 조선 왕실의 위엄을 세울 것이다.
천팔백육십칠 년 십일월 경복궁 근정전이 완공됐고 그 다음 해인 천팔백육십팔 년 칠월 창덕궁에 머물던 고종이 정궁인 경복궁으로 처소를 옮기면서 경복궁 중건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앞서 보신 영상에 나온 것처럼 흥선대원군은 왕권의 강화와 조선의 건재함을 대외적으로 알리려는 정치적 선전의 목적으로 경복궁을 무리하게 중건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고통을 받은 백성들은 경복궁 중건을 비판하는 노래를 만들어 부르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 배운 노래 경복궁 타령입니다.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야 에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첫 번째 소절의 가사는 너무 쉽습니다. 에에입니다. 자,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에에. 자, 여기까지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에에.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두 번째 소절의 가사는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자, 이번에는 함께 불러봅시다. 시작!
남문을 열고 파루를 치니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시작! 세 번째 소절의 가사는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입니다. 자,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불러봅시다. 시작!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네 번째 소절의 가사는 역시 쉽습니다. 에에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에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불러봅시다. 시작!
에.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다섯 번째 소절의 가사는 에헤 에이야 에헤 에이야입니다. 너무 쉽죠? 자, 그럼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에야 에야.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불러봅시다. 시작!
에야 에야.
이번엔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마지막 소절의 가사는 얼얼덜거리고 방아로다 라는 가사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얼얼덜거리고 방아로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불러봅시다. 시작! 얼얼덜거리고 방아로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경복궁 타령은 자진 타령 장단 또는 볶는 타령 장단이라고 부르는 장단을 사용합니다. 이 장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이 기본 장단을 먼저 입으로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덩덩 덩따 덩덩 덩따 덩덩 덩따 덩덩 덩따. 네, 좋아요. 그러면은 장구로 연주할 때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자진 타령 장단의 변형 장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 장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먼저 입으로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덩덩덩 덩따 덩덩덩 덩따 덩덩덩 덩따 덩덩덩 덩따. 네, 좋아요. 이번에는 장구로 한번 들어봅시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양손을 이용해서 책상을 두드려 장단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거울 모드입니다. 저와 대칭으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기본 장단입니다. 두 번째 변형 장단입니다. 그런데 왜 손으로 두드리는데 장구 소리가 나냐고요? 이것이 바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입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연습한다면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변형 장단은 언제 사용하는 걸까요? 그 전에 기본 장단과 변형 장단의 비교부터 해봅시다. 기본 자진 타령 장단은 팔분음표 기준으로 세 개를 한 박 단위로 합니다. 그러나 변형된 자진 타령 장단은 팔분음표 기준으로 두 개를 한 박 단위로 변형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 박 단위의 음악에서 잠시 나타나는 두 박 부분을 음악에서는 헤미올라라고 부릅니다.
이 장단을 경복궁 타령의 말붙임새에 대입시켜본다면 팔분음표 두 개를 한 박으로 가사가 붙어있는 삼, 사, 오 마디와 구, 십, 십일 마디의 기본 장단보다 변형 장단이 더 잘 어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즉, 삼, 사, 오, 구, 십, 십일 마디에는 가사의 리듬에 보다 적합한 변형 장단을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그럼 경복궁 타령을 들으며 기본 장단과 변형 장단을 섞어서 연주해봅시다.
남문을 열고 파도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야 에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그럼 마지막으로 자진타령 장단의 장단감을 살려서 오늘 배운 경복궁 타령을 불러보도록 합시다.
남문을 열고 파도를 치니 계명산천이 밝아온다. 에야 에야 얼얼얼거리고 방아로다.
오늘날 우리는 경복궁을 통해 우리 문화유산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우리 선조들의 고통을 여러분들이 잠시라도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당연하게 누리는 많은 것들은 누군가의 희생으로 얻어진 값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존중합니다.